자, 유튜브에 올라온 종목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지금 서연이화를 올려놓으셨는데요. 매수가가 20,600원이고 10% 정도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서연이화, 매수가가 뭐 좋은 매수가는 아닙니다. 이렇게 올라와 있는 형태가 주가가 올라왔을 때 꼭지점 이렇게 튀어 올라온 자리에 사버리게 되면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안 난다가 아니라 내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겠다라는 것은요, 굉장히 어려운 매매 중에 하나예요. 아까 한국 BNC도 보세요. 여기 사가지고 물려가지고 내려가가지고 지금 전화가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튀어 올라왔을 때 샀다? 아, 그건 뭐 돈 벌기 좀 힘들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아래쪽에 샀다? 좋죠. 서연이화도 자동차 부품 쪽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실적 좋아지고 있지, 매출 좋아지고 있지, 자동차 부품에 대한 수급이 한 번만 딱 들어와주면은 거의 막 상한가 수준의 힘을 낼 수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살려면 지금부터 사가지고 내려갈 때 그냥 모아간다라는 관점으로 가져가면 될 것을 미리 샀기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 것뿐인 거지 나쁜 기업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 버텨주기만 한다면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건 자동차 부품 쪽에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아마 23,000원 정도 내지 25,000원까지 올라갈 힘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냥 들고 가셔도 수익을 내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혹시나, 죄송합니다. 혹시나 만약에 15,000원이라든지 12,000원대까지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게 된다면은 밑으로 빠져내려갔을 때 결국 여기서 추가 매수를 좀 진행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돈 잘 버는 기업인데 주가가 빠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22,000원에 매수하신 거, 2만 원대 매수하신 건 괜찮습니다. 밑으로 내려갔을 때 12,500원 내지 15,000원쯤까지 혹여나 내려간다면 비중을 한 30%까지 늘려버리세요. 그러면은 다음 반등 때 크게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은 추가 매수는 절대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반등 시 그냥 매도하셔라. 22,000원대 충분히 또는 25,000원대 충분히 매도할 수 있으니까 홀딩. 만약에 빠지면 15,000원에 가깝게 추가 매수 하시되 15,000원대 다시 한번, 제발 다시 한번 전화를 주시고 추가 매수가 가능한지를 체크 한번 해보시고 추가 매수 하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